예수님의 부활, 무엇이 달라졌습니까? 매맞아 피 흘리던 이전의 예수님으로 살아나신 것이 아니에요. 전혀 다른 몸을 지니신 힘 있는 왕으로 살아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부활 이전과 이후 예수님의 몸이나 그 위상이 달라진 것처럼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부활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과 이후의 제자들의 모습이 완전하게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 이후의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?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거해요. 예수님의 그 부활을 알리면서 돌아다닙니다. 예수님이 붙잡히는 것만 보고도 무서워서 도망쳤던 그 제자들인데 예수를 팔아넘긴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는 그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을 전하다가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. 어떤 제자는 목이 잘려 죽고, 어떤 제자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고, 어떤 제자들은 멀리 아프리카나 인도까지 복음을 들고 가서 거기서 전하다가 창에 맞아 죽고 돌에 맞아 죽고 막 이렇게 다 맞아 죽었습니다. 예수님이 그 능력에도 불구하고 뭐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의 그 부끄러운 그 고통, 그 괴로운 그 고통의 시간들을 참아내셨을까요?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. 그 앞에 있는 기쁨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? 장차 자기가 십자가의 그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부활하여서 승천하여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그 영광스러운 그 기쁨, 그 기쁨을 우리 주님은 미리 내다보셨어요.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자기 앞에 영광과 찬미를 올려드리는 그 영광스러운 그 기쁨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고 소망하시고 지금 자기가 당하는 그 십자가의 치욕스러운 고통을 참아내셨다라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믿는 예수님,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이십니까? 여러분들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주님을 더 정확하게, 더 온전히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질 거예요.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서 썩고 계신 그러한 분이 아닙니다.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지금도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부활의 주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 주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오늘도 인도해 주고 계세요. 부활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여러분 삶 가운데 뭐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것 있습니까? 여러분들 절망 가운데 빠뜨리는 거 있습니까? 두려움의 절망의 무덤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나올 수 있기를, 좌절과 실패 그 무덤에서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, 그 부활의 능력으로 탈출하실 수 있기를, 그리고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기쁨을 맛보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